안녕하세요. 건강하고 쉬운 레시피를 소개하는 레시피 맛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호밀 크래커 핀크리스프 씬브레드로 저탄수 빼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재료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먼저 준비하는 동안 초코팬이 잘 녹을 수 있도록 따뜻한 물에 담궈 놓을게요. 저탄수 빼빼로에 얹을 토핑 3가지를 준비했는데요. 딸기 크런치, 아몬드 슬라이스, 그리고 뮤즐리를 사용했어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초콜릿을 중탕해 볼게요. 저는 다크 초콜릿 커버처를 사용했는데요. 너무 뜨겁지 않은 적절한 온도의 초콜릿이 녹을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핀크리스프가 빼빼로와는 달리 조금 넓적한 형태이기 때문에 앞면에만 스파츌라로 초콜릿을 발라주려고 해요. 그리고 초콜릿이 녹기 전에 타이밍을 잘 맞춰서 토핑을 올려줘야 되겠죠? 토핑이 잘 묻을 만큼, 그리고 너무 많아서 흐르지 않을 정도의 적당한 초콜릿 양을 묻히는 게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이제 익숙해졌다면 계속 반복하는 것만 남았는데요. 아몬드 슬라이스도 얹어주고 딸기 크런치 그리고 뮤즐리 다양하게 토핑을 얹어봤어요. 다양한 토핑 디자인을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녹은 데코펜도 써보려고요. 자유롭게 토핑을 했다면 초콜릿이 완전히 굳을 때까지 기다려줍니다. 빼빼로는 왜 예쁘게 포장했을 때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다 같이 나눠 먹을 때도요. 포장 봉투에 예쁘게 넣어서 나눌 준비를 해볼게요. 가장 설레는 시간이죠. 여러분도 빼빼로 대신 만들기 쉽고 조금 더 건강한 저탄수 빼빼로는 어떠세요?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누르고 가세요. 안녕!